용사물 미연시 게임 속으로 소환당한 주인공, 모든 업적을 클리어해야 현실로 돌아갈 수 있었고 업적 중 하나인 진엔딩 클리어 조건이 모든 히로인들이 용사와 서로 사랑하며 처녀인 상태로 마왕을 잡아야 진엔딩을 볼 수 있는 미친 게임이었죠. 그렇게 수많은 업적들을 클리어하고 세계관 최강자가 된 주인공은 용사 파티를 찾아가 자기가 모든 걸 다 해줄 테니 마지막까지 처녀만 깨지 말라는 약속을 받고 혼자 하드 캐리해서 마왕을 잡아냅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진엔딩으로 가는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비처녀 파티 탈퇴합니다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90화까지 보았습니다. 제목부터 정말 쉽지 않은 소설, 1화부터 바로 마왕 잡은 후부터 시작해 빌드업 없이 미친듯이 자극적인 대사와 상황을 뿌려대기 시작합니다. 노벨피아에서 유행하는 주인공이 용사 파티를 탈퇴해 히로인들이 후회 피폐 집착하는, 줄여서 후피집 장르인데, 요즘에는 이런 비슷한 소설이 너무 많아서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다란 말이 많을 때 아예 미친듯이 자극적이고 미친듯이 노골적인 전개로 정면 돌파를 해버린 소설이죠. 기본적으로 이런 장르에서 자극적이고 재미있을 만한 요소는 극한으로 때려박은 작품이기 때문에 이런 장르를 싫어하거나 이런 노벨피아식 수위 높은 대사와 상황에 익숙하지 않다면 못 보는 소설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르를 좋아한다면 별 생각 없이 단순히 자극적인 맛으로 보기에는 나름 재미있는 작품이죠. 의외로 작가님 필력은 그닥 나쁘지 않아서 가볍게 보기에는 좋습니다. 세계관은 그냥 무난한 중세 판타지 용사물 세계관이고 딱히 특별할 건 없는데, 소설 4화까지만 보면 히로인들이 너무 쓰레기라 뒷내용을 어떻게 전개할까 궁금했는데 5화부터 히로인 한 명 한 명 세탁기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4화까지만 보면 주인공은 일방적인 피해자고 히로인들은 그냥 쓰레기라 이게 세탁이 될까 했는데, 프롤로그 시점 스킬템 파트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인공이 생각한 대부분의 것들은 오해였으며 사실 따지고 보면 주인공도 멍청한 놈이고 히로인들도 멍청하고 불쌍한 놈들이라는 게 나오죠. 기본적으로 착각 오해물이라 등장인물들 지능이 높지는 않습니다. 지능이 높으면 애당초 오해가 벌어지지도 않으니 어쩔 수 없는 거겠죠. 무엇보다 주인공 배경 설정이 진짜 미쳤는데, 지구에 있을 때 여동생에게 십수년 동안 가스라이팅 당해서 노벨피아산 유니콘 그 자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노벨피아 이용 안 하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모르실 테니 설명을 드리면, 신화 속에서 유니콘은 어떤 동물입니까? 창작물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오직 처녀인 순결한 여성만을 좋아하며 등 뒤에 태우고, 어떤 작품에서는 만약 처녀가 아닌 여성이 자신을 만지려 하면 뿔로 찔러 죽여버린다는 이야기도 있는, 이제는 본래 의미인 순결의 상징과는 거리가 멀어진 상상의 동물인데, 이게 만약 사람이 이런 성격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말로 표현하기 힘든 무언가겠죠. 주인공이 여동생한테 가스라이팅 당해서 그냥 인간 유니콘이란 설정이라 말하는 게 진짜 천박하고 그냥 미친놈입니다. 이런 거에 익숙하지 않으면 절대 못 보는 소설이죠. 진짜 보면서 든 생각은 이게 노벨피아니까 연재가 가능하지, 만약 카카페나 네이버에 나온다?
잘못하면 뉴스에도 나올 것 같은데 잘 상상이 안 가네요. 이런 후피집 장르를 좋아하고 극단적이고 자극적인 소설에 관심 있으신 분들만 볼만한 작품입니다. 다만 최신화로 갈수록 뭔가 자극적인 맛은 덜해지고 비교적 정상적인 스토리로 전개되면서 개그 요소도 줄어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아쉽더군요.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당연히 하렘이며 비현실적이고 라노벨스러운 캐릭터들입니다. 제가 매기는 비처녀 파티 탈퇴합니다의 평점은 세계관 1.5점, 스토리 전개 1.5점, 필력 2.5점, 주인공의 지능 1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1.5점, 개그 요소 많음, 스토리의 깊이 매우 가벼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노벨피아식 극단적이고 자극적인 후피집 소설에 관심이 있다면 한번 봐볼만한 작품입니다. 설정이 취향만 맞으면 별 생각 없이 가볍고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